자, 안녕하세요. 챕터 세 번째 내용을 한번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챕터에서는 도형 및 이미지 작업에서 나오는 그런 내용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시면은 첫 번째 텍스트 서식, 즉 텍스트는 사각형 도형 안에 들어있잖아요. 파워포인트는 이 글자의 입력이 사각형 도형 안에 입력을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글꼴 또는 문자 간격 이런 것들 설정하라는 그런 문제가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도형의 모양을 좀 바꾸라는, 어떤 도형 모양을 다른 어떤 도형으로 좀 변경하는 그런 문제 잘 나옵니다. 자, 세 번째는 불필요한, 즉 사진 또는 이미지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좀 잘라내라 라는 그런 문제도 잘 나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상자에 대한 색 좀 채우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상자에 대한 윤곽선을 좀 설정하는 문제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도형 및 이미지 작업에 관련되는 거라 좀 정리를 해봤었고요. 관련한 그런 작업들은 한번 파일을 직접 가지고 한번 문제의 유형을 말씀드리면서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파일에서 우리가 어떤 슬라이드에 글자에 대한 어떤 크기라고 글꼴에 대한 거와 문자 간격을 좀 바꾸라는 문제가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번 슬라이드에서 요 텍스트 상자, 요 글자에 대한 글꼴에 대한 이 색깔을 좀 바꾸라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자, 시험에서는 요 설정, 요 노란색 바가 있는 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글자의 색깔을 좀 바꾸라. 그러면은 글자를 다 드래그 하시고 홈에 글꼴에 여기 가라고 되어 있는 요 자세히 버튼 눌러서 주로 바꾸라는 색은 테마색에서 많이 바꾸라고 합니다. 테마색에서. 그래서 이 테마색에 문제에 주어져 있는 어떤 색상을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선택을 해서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클릭해주면 됩니다. 색상 변경에서는 표준색에서는 거의 안 나오고요. 테마색에서 잘 나옵니다.
테마색에서 어떤 색상으로 변경해라 하고, 그 다음에 글자 요 문자의 간격도 좀 조정을 해봐라 라고 합니다. 자, 그런 경우는 요 글꼴의 가나 밑에 좌우 화살표 있는 요 자세 버튼 눌러서 몇 포인트로 하라라고 하든지 아니면 좁게 하라고 하든지 뭐 이렇게 명칭이 나오면, 좁게는 보통 1포인트입니다. 좁게는 넓게 같은 경우가 1포인트 같고요. 자, 어쨌든 내가 몇 포인트로 하라라고 하면 정확하게 확인하는 거는 기타 간격에 가보면 여기에 간격과 뭐 예를 들어서 넓게 해라 그러면은 1포인트가 기본으로 세팅이 돼요. 그러면 뭐 보통이다, 좁게 해라 그러면은 좁게 하고 하는데, 문제에서는 넓게 해라 라고 하고 값이 몇 포인트인지 한번 확인을 해주는 것이 좀 정확한 작업이 마무리가 되겠죠. 그래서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 그래서 글꼴에 대한 색상 변경과 문자의 간격을 정확하게 얼마로 하라라고 하는 것을 이 글꼴 그룹에서 작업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도형에 대한 모양을 좀 바꾸라. 뭐 예를 들어서 하트 이 도형을 뭐 이 스마일로 바꾸라. 뭐 이런 식으로 시험에서는 어떤 이 구름 모양 같은 도형을 해 모양으로 바꾸라 이렇게도 나온 걸로 기억하는데요. 어쨌든 바꾸는 방법만 알면 되기 때문에 도형을 선택하고 위쪽에 도형 서식에 왼쪽에 도형 삽입 그룹에 보면 도형 편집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도형 모양 변경이라고 있어요. 여기에서 찾아오는 게 좀 힘들어서 잘 못 찾으신 분이 있는데 방법은 없습니다. 정확한 작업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기 스마일이 있죠, 그죠? 그래서 여기 웃는 얼굴 클릭해 주시면 돼요. 시험에는 이렇게 해 모양하고 요 구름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스마일로 이렇게 도형 모양이 바뀝니다. 뭐 작업하는 것만 알면은 어떤 도형이 나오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주어진 이미지의 어떤 부분에 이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서 제거하라는 문제와 크기 조절하는, 4번 슬라이드에 가보면 좀 이미지가 두 개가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이미지의 하단 부분의 검정 부분을 잘라라. 잘라라 라고 하면은 그 위에 그림 서식에 가보면 오른쪽에 크기에 자르기가 있습니다. 요 자르는 아이콘을 클릭하면 그림이 이렇게 자를 수 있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하단에 마우스 왼쪽 버튼 가운데 있는 거 눌러서 위로 이렇게 검정 부분을 딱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다시 위에 자르기의 메뉴를 클릭해서 이렇게 잘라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높이를 동일하게 하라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요 가운데 있는 원 모양 위쪽에 끌어내려서 수평의 점선이 오른쪽하고 같은 높이로 맞추시면 되고요. 밑에도 아래쪽 가운데에서 이렇게 수평의 점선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렇게 높이를 맞춰주시면 돼요. 너비는 뭐 크게 신경 쓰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높이만 조절하라는 그런 문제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르고 불필요한 부분은 자르고 높이를 다른 이미지, 즉 사진과 동일한 높이로 조정해봐라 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뭐 크게 어려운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 5번 슬라이드에 보면 이번에는 뭐 이렇게 왼쪽에 있는 거를 잘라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거를 잘라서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5번 슬라이드에서 왼쪽에 있는 부분을 잘라봐라 라고 합니다. 방법은 동일합니다. 그림 서식에 가서 자르기로 가서 자, 잘라서 이렇게 자르는 요 표시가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잘라주고요. 그리고 다시 자르기 아이콘 클릭해서 잘라진 부분을 잘라지게 하고, 뭐 다른 거는 뭐 크게 바뀌지 않고 그냥 자르기만 하라고 하는 문제도 나옵니다. 아까는 높이를 뭐 오른쪽에 있는 거 같이 맞추라고도 하기도 하지만 그런 말이 없이 자르기만 하라는 그런 문제도 나오니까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제목 텍스트는 요 위에 있는 걸 얘기합니다. 제목 텍스트 상자를 우리가 어떤 색을 채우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목 텍스트 상자 선택하고 위에 도형에 가서 여기에 도형 스타일에 도형 채우기로 갑니다. 보통 색을 채우는 거는 대부분 테마색에서 많이 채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흰색, 뭐 배경 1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문제에 주어진 테마색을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텍스트 상자에 색을 채우는 거, 그 다음에 윤곽선도 넣어라 라고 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윤곽선도 뭐 예를 들어서 뭐 검정색으로 아니면은 뭐 어떤 색에 해당되는 문제에 주어진 윤곽선 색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형 텍스트 상자 제목은 제일 위에 있는 것들, 다른 다 이런 것들을 제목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 제목입니다. 그래서 제목에 대한 텍스트 상자에 대한 색 채우기와 윤곽선 색을 채우는 문제가 나옵니다. 자, 이 정도로 우리가 도형 관련해서 또 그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작업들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챕터 3은 이런 내용으로 마무리하고 다음에 챕터 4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